그러면 그동안에 시간이 안 남았는데 왜 퇴직 이후에 시간이 남을까? 군대 뭐 24개월, 18개월, 그 시간 동안은 그 안에 그냥 붙들려 있는 거잖아요. 퇴직하고 난 다음에 아, 그래 내가 25년 동안 구속되어 있는 시간에 있다가 나한테 자유로운 시간이 딱 드는 순간에 아, 내가 힘들었구나. 구속되어진 시간 속에서도 브루스처럼 그 시간 속에서도 끊임없이 내 시간의 주도권을 가지려고 노력했던 사람은 네, 안녕하세요. 정선용입니다. 퇴직 생활과 25년의 제 직장 생활을 서로 비교해 보면서 아, 어떻게 살아야지 이 이후에 내 삶이 좀 더 바르게 나아갈 수 있냐, 빛나게 나아갈 수 있냐에 대한 것들을 요즘 많이 좀 깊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던 바를 갖다가 진솔하게 여러분들한테 얘기해 드리는 시간을 그렇게 갖도록 하겠습니다. 퇴직 이후에 시간에 관련된 현실을 얘기하기 이전에 저는 이거부터 한번 되짚어보고 싶습니다. 과연 그럼 시간이라는 게 무엇일까? 시간이라는 게 무엇인지에 대한 개념을 되짚어봐야지, 아, 퇴직 이후에 내가 시간이 남어. 그러면 그동안에 시간이 안 남았는데 왜 퇴직 이후에 시간이 남을까? 이런 시간의 개념들에 대한 것들을 명확하게 자기 기준이 있는 사람들만이 퇴직 이후에 시간에 대한 것들을 평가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먼저 퇴직에 대한 개념들을 말씀을 좀 올리는 게 맞을 것 같아서 퇴직 이후의 시간을 개념을 갖다 이해하기 위한 시간의 개념에 대한 얘기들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 얘기를 드리기 위해서 네 편의 영화와 두 편의 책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네 편의 그 영화는 그 시간의 의미를 갖다가 굉장히 잘 보여주는 영화이기 때문에 그 영화에 대한 소개를 해드리는 것만으로도 아, 시간의 개념이 머릿속에 나올 것 같고요. 두 편의 책 또한 시간을 얼마나 밀도 있게 쓸 건가에 대한 것들을 명확하게 제시해 준 책이라 그 두 책을 소개하는 것만으로도 시간의 의미들이 정확하게 다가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먼저 영화를 제가 소개해 드릴 영화는 어떤 영화냐면 여러분들이 아마 잘 아시는 영화일 거예요. 쇼생크 탈출이라고 혹시 기억하십니까? 굉장히 멋진 영화고 모차르트 음악이 나오고 멋진 영화라서 인생 영화로 꼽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텐데 저도 인생 영화로 꼽는데 그 중에서 가장 인생 영화의 그 장면으로 명장면으로 꼽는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면요. 브룩스라는 50년의 장기 복역을 하신 분이 갑자기 석방이 돼서 세상 밖으로 나왔는데 결국은 마지막에 자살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50년 동안 구속되어진 생활, 그러니까 시간이, 그 감옥이라는 건 그런 데인 것 같아요. 감옥이라는 데는 뭐 어떤 데냐면요, 시간이 구속되어 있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군대 다닐 때 보면 군대 뭐 24개월, 18개월, 그 시간 동안은 그 안에 그냥 붙들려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들이 그 장소에 있는 것 자체가 시간을 갖다 그 속에 구속되어 있는 상태인데 그렇게 구속되어 있는 것 갖다가 50년이라는 세월을 하고 나니까 그 세월을 벗어나고 난 브룩스는 이 세상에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의 자유를 주어지니까 구속된 시간을 너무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시간의 자유가 주어졌을 때 브룩스가 결국 선택하는 건 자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장면 보면서 제가 퇴직할 때 그 영화를 또 봤었거든요. 퇴직하고 난 다음에 아, 그래, 내가 25년 동안 구속되어 있는 시간에 있다가 나한테 자유로운 시간이 딱 되는 순간에 아, 내가 힘들었구나. 아, 브룩스는 아마 이렇게 부정하는 부분들을 그대로 겪었겠구나. 결국은 50년이라는 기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이미 브룩스는 자유로운 시간을 갖다 견딜 수 있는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자살로 끝나서 시간이라는 개념은 어떻게 구속되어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것들을 한번 되짚어보기 위해서 그 쇼생크 탈출이라는 영화를 한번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영화는 빠삐용이라는 영화예요. 빠삐용이라는 영화가 어떤 영화인지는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호주에 있는 감옥에 갇혀있던 사람이 탈출하기 위해 노력하는 그 빠삐용이라는 사내에 대한 것들을 담은 영화인데, 거기서 두 가지 장면이 저는 머릿속에 탁 남았습니다. 첫 번째 장면은 뭐냐면요, 빠삐용이 탈출했다가 돌아와서 독방에 갇혔는데 독방에서 아무것도 먹기 주지 않으니까 비몽사몽간에 꿈을 꿔요. 꿈을 꿔서 어디로 가냐면 지옥을 가요. 그래서 지옥의 재판관들한테 앞에 딱 끌려가는데 이때 빠삐용이 얘기합니다. 나는 살인도 안 했고 절도밖에 안 했기 때문에 나는 무죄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재판관이 당신은 유죄입니다 딱 선언을 해요. 그러면서 유죄의 죄목은 딱 한마디로 하더라고요. 젊음의 시간을 허비한 죄. 그러니까 빠삐용이 받아야 할 죄의 가장 큰 죄는 뭐였냐면요, 젊음의 시간, 결국 시간을 허비한 죄. 그래서 너는 감옥이라는 구속된 상태에 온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이 첫 번째 장면이고요. 두 번째 장면은 빠삐용이 이제 막 탈출 시도하다가 이제 할아버지가 돼요. 할아버지가 근데 이 절벽 위에서 야자로 만든 보트를 던져놓고 딱 탈출해가지고 바다 위에서 딱 가는 순간에 바다 위에서 크게 소리치는 장면이 있어요. 뭐냐면 나는 자유다. 난 그 말 속에서 시간의 자유를 비로소 획득한 사람. 그러니까 구속되어진 시간 속에서도 브루스처럼 그 시간 속에서도 끊임없이 내 시간의 주도권을 가지려고 노력했던 사람은 빠삐용처럼 어느 순간에 벗어나는 순간에 아, 나는 자유다. 이제 시간의 주도권은 나에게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게 시간의 관점에 대한 것들이 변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두 영화를 통해서 시간이 갖는 구속의 의미와 시간이 갖는 자유의 의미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얘기해서 시간의 개념이 조금 이해되길 바라고요. 그렇다면 시간의 자유를 가졌을 때 이 시간의 자유를 갖다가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한 영화를 두 편이 말씀을 좀 드릴게요. 첫 번째 영화는 사랑의 블랙홀이라고, 조금 코미디 영화입니다. 코미디 멜로 영화인데, 코미디 멜로 영화를 내가 왜 추천하냐면 어떤 사람이 하루에 잠을 잤다가 깨니까 계속 그날이 반복되는 거예요. 그 하루가. 그 하루를 계속 반복하면서 아, 이 하루가 계속 반복되는 이 삶 속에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를 갖다 깨우쳐 가는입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고 베풀고 자기 삶에도 주어진 하루에 대해서, 반복되는 하루에 대해서 충실하라고 하는 주인공의 모습을 보여주는 영화가 사랑의 블랙홀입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하루라는 건 우리가 인생에서 가장 최저 단위의 시간 단위로서 이 시간 단위에 충실했을 때 삶이 좀 더 풍요로워지고 아름다워지고 시간의 자유권을 갖다 내가 획득할 수 있다. 그런 의미로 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영화는 사랑의 블랙홀이 누군가에 의해서 구속되어져 하루가 계속 반복되는 거라면 이 퍼펙트 데이즈라는 영화는 자기 스스로 하루를 똑같은 하루를 만들어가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누구냐면 도쿄의 청소부입니다. 히라야마라시라는 분인데 이분은 아침 5시에 일어나서 옷을 챙겨놓고 커피 한 잔을 먹고 그 출근길을 가면서 음악을 듣고 가서는 열심히 청소하고 끝나고 나면 그 사우나에 가서 목욕을 하고 대중목욕탕에 목욕을 하고 돌아와서 책을 보고서 책을 읽고 그렇게 해서 잠을 자고 이런 생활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해야 합니다. 이렇게 반복해 하면서 스스로를 그 하루에 매일매일 반복되는 하루에 사실은 몰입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했던 하루들이 퍼펙트 데이즈라는 영화의 제목처럼 그게 바로 완벽한 하루이다. 그러니까 삶의 밀도를, 시간의 밀도를 가장 높일 수 있는 부분은 하루를 거기에 내가 몰입해야 된다. 하루에 똑같은 루틴으로 좋은 습관으로 반복했을 때 그 루틴에 의해서 삶의 밀도가 높아진다는 이런 얘기를 갖다가 퍼펙트 데이즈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거든요. 그래서 시간의 개념이 구속이냐 자유냐에 대한 개념을 가졌다면 이 시간의 자유를 갖다가 어떻게 내가 가져갈 거냐는 하루, 그러니까 삶의 최저 시간 단위인 하루에 어떻게 집중할 거냐 이 부분에서 달려있고요. 그 가장 집중하는 방법으로 두 가지 부분을 제시하는 책이 바로 아주 작은 습관의 힘과 몰입이라는 책입니다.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은 뭐냐면요, 하루에 가장 작은 습관들을 모여놓던 것들이 삶의 밀도를 높인다는 얘기를 해드린 거예요. 그래서 물리적인 시간을 갖다가 그만큼 물리적인 시간이 우리한테 우리 삶을 빛나게 해주게 다가올수록 해준 책이 바로 그 책입니다. 그래서 그 책을 추천하는 거고요. 두 번째 책이 이제 몰입인데, 몰입은 뭐냐면요, 하루의 시간 중에 내가 집중해야 될 부분에 심리적인 시간을 갖다가 집중해서 극대화시켜서 거기에 삶의 밀도를 높이는 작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네 편의 영화와 두 편의 책을 통해서 시간의 개념들을 머릿속에 좀 가지고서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들을 해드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퇴직 이후에 나한테 주어진 시간들을 어떻게 써야 될 건가에 대한 것들이 조금은 머릿속에 그려질 것 같아서 사전 설명을 해드린 차원에서 좀 길게 말씀을 드렸습니다.